올해도 어느새 끝자락입니다. 거실 창문에 비친 내 얼굴을 가만히 보면 젊을 때는 몰랐던 주름 한 줄이 이야기를 합니다. 수고 많았다고 말입니다. 그런데 이상하지요. 몸은 쉬고 싶은데 마음은 어떤 날은 여전히 초조하고 어떤 날은 괜히 서운하고 어떤 날은 혼자 속을 끓입니다. 그럴 때 우리는 대개 저 사람이 문제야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부처님은 아주 단순한 비유로 방향을 바꿔주십니다. 불이 붙은 집에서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누가 불을 냈는지 따지는 게 아니라 밖으로 나오는 것이다라는 가르침입니다. 오늘은 이 비유처럼 내 마음에 불이 붙을 때 바로 써먹을 수 있는 부처님식 마음 정리법을 우리 일상 이야기로 풀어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들으시면 오늘 밤부터 마음을 붙잡아줄 손잡이가 하나 생깁니다. 특별한 공부는 필요 없습니다. 그냥 듣고 바로 따라 하시면 됩니다. 첫째로 마음에 불이 붙는 순간을 알아차리는 일이 시작입니다. 아침에 눈을 떴는데 몸이 무겁고 휴대폰에 자녀 메시지가 없으면 괜히 서운해집니다. 동네 모임에서 누가 나를 지나치듯 인사하면 내가 만만해 보이나 하고 마음이 확 올라옵니다. 병원 대기실에서 내 차례가 늦어지면 아무도 내 사정을 몰라주는 것 같아 답답해집니다. 시장에서 물건값이 올랐다는 말을 들으면 당장 내 살림이 흔들릴 것 같아 불안해집니다. 이때 부처님은 생각은 생각일 뿐이라고 보라고 하십니다. 화가 나면 화를 내가 화다라고 붙잡지 말고 화가 일어나고 있구나라고 한 걸음 뒤로 물러서 보는 것입니다. 마치 바람이 불어 커튼이 흔들리듯 마음에도 바람이 불면 감정이라는 커튼이 흔들립니다. 커튼이 흔들린다고 집이 무너지는 것은 아닙니다. 다만 우리가 흔들림을 큰일이라고 오해할 때 더 힘들어집니다. 그래서 불이 치밀 때는 아주 짧게 몸부터 살펴보시면 좋습니다. 숨을 코로 천천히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쉬면서 턱이 굳는지 어깨가 올라가는지 손이 꽉 쥐어지는지 살펴보는 것입니다.
턱이 굳으면 턱을 풀어주고 어깨가 올라가면 어깨를 내리고 손이 꽉 쥐어지면 손을 펴주면 됩니다. 이렇게 몸을 먼저 풀어주면 마음도 따라 풀립니다. 그 다음에 지금은 대답할 때가 아니라 잠깐 쉬어갈 때다라고 마음속으로 말해주시면 됩니다. 이 짧은 십 초가 내 하루를 살립니다. 예를 들어 장을 보다가 계산대에서 앞사람이 지갑을 한참 찾으면 속으로 빨리 좀 하지 하는 불이 올라옵니다. 그때 내가 숨을 한번 고르고 지금은 기다릴 때다라고 말해주면 마음이 훨씬 덜 거칠어집니다. 부처님 가르침의 핵심은 감정을 없애는 것이 아니라 감정에 끌려가지 않는 것입니다. 감정은 손님처럼 잠깐 들렀다 가는 것인데 우리가 문을 잠그고 붙잡아두니 집안이 시끄러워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알아차림은 문을 열어주는 일입니다. 아, 화라는 손님이 왔구나 하고 문을 열어주면 손님은 오래 머물지 못합니다. 또 한 가지는 마음이 뜨거울수록 행동을 크게 하지 않는 것입니다. 어르신들이 자주 하시는 말씀이 뜨거울 때는 숟가락도 놓는다라는 말입니다. 그 말이 그대로 수행입니다. 지금 내 마음이 뜨거우면 전화를 걸기보다 잠깐 내려놓는 것입니다. 상대에게 바로 따지기보다 잠깐 산책을 나가는 것입니다. 이 짧은 멈춤이 내 존엄을 지킵니다. 그리고 멈춘 다음에는 내가 지금 지키고 싶은 것은 승부가 아니라 내 평온이다라고 정리해 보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알아차림은 특별한 명상 시간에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설거지할 때 물소리를 듣는 것도 알아차림입니다. 따뜻한 차를 마실 때 혀끝의 온도를 느끼는 것도 알아차림입니다. 이런 작은 순간들이 쌓이면 큰 불이 붙기 전에 미리 연기를 알아차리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 하루가 훨씬 안전해집니다. 둘째로 불을 키우는 장작이 무엇인지 살펴보셔야 합니다. 장작은 대개 기대입니다. 기대가 어긋나면 서운함이 되고 서운함이 쌓이면 원망이 됩니다.
예를 들어 자녀가 주말에 오기로 했다가 못 오면 사실은 일정이 바뀐 것뿐인데 마음은 나는 뒷전인가로 커집니다. 손주가 전화 한 통을 안 하면 사실은 바쁜 하루일 수도 있는데 마음은 나를 잊었나로 커집니다. 건강도 마찬가지입니다. 무릎이 아프면 치료를 받으면 되는데 마음이 먼저 이제 끝인가로 달려가면 두려움이 커집니다. 여기서 부처님이 말씀하신 무상을 떠올리면 도움이 됩니다. 모든 것은 변한다는 말은 모든 것이 사라진다는 뜻만이 아닙니다. 괴로움도 변한다는 뜻입니다. 아픔도 변하고 서운함도 변하고 관계도 변합니다. 그래서 기대를 조금만 현실로 조정하면 마음이 한결 편해집니다. 오면 고맙고 못 오면 다음을 기다리자라고 마음속에 적어두는 것입니다. 전화가 오면 기쁘고 안 와도 그 아이가 잘 지내면 된다라고 방향을 잡아두는 것입니다. 그러면 내 마음이 먼저 평온해지고 신기하게도 자녀도 더 편하게 연락을 하게 됩니다. 기대를 내려놓는다는 것은 사랑을 줄인다는 뜻이 아니라 사랑에 숨 쉴 틈을 만들어준다는 뜻입니다. 기대는 또 다른 모습으로도 나타납니다. 나는 이렇게 해줬으니 너도 이렇게 해줘야 한다라는 셈법입니다. 젊을 때는 가족을 위해 참고 희생하고 열심히 살았습니다. 그래서 마음 한쪽에 나도 인정받아야 한다는 마음이 남습니다. 그 마음 자체는 자연스럽습니다. 문제는 그 인정이 내가 정한 방식으로 오지 않을 때 생깁니다. 예를 들어 나는 전화 한 통이 가장 반갑지만 자녀는 용돈을 보내는 것이 효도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나는 함께 밥 먹는 시간이 사랑이지만 자녀는 자주 못 오더라도 큰일이 생기면 바로 달려오는 것이 사랑일 수도 있습니다. 사랑의 방식이 다를 뿐인데 기대가 굳어지면 오해가 됩니다. 그래서 무상은 방식이 바뀌어도 사랑이 사라진 것은 아니다라고 알려줍니다. 기대를 내려놓는 연습을 할 때는 내가 붙잡고 있는 당연함 한 가지를 골라보시면 좋습니다.
명절에는 반드시 모여야 한다, 연락은 내가 기다리기만 해야 한다 같은 당연함입니다. 그 당연함을 그럴 수도 있지만 아닐 수도 있다로 바꿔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기대를 내려놓는다고 해서 무관심해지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내 마음이 가벼워지니 전화 한 통에도 기뻐할 여유가 생깁니다. 자녀가 방문을 못해도 그래, 너도 내 삶이 있지라고 말할 수 있게 됩니다. 그 말 한마디가 내 마음을 편하게 하고 관계를 오래가게 합니다. 부처님은 집착이 괴로움의 뿌리라고 하셨습니다. 집착은 사랑인 척하지만 사실은 내 불안을 붙잡는 손입니다. 그 손을 조금만 풀어주면 사랑은 더 부드럽게 흐릅니다. 셋째로 말 한마디가 마음을 살리기도 하고 죽이기도 합니다. 부처님 가르침에는 바른 말이 있습니다. 거창한 이론이 아니라 지금 이 말이 꼭 필요한가, 사실에 가까운가, 상대를 살리는가를 살피는 습관입니다. 우리는 가까운 사람에게 더 쉽게 날카로워집니다. 부부 사이도 그렇고 형제 사이도 그렇습니다. 예를 들어 남편이 리모컨을 또 어디에 뒀는지 찾느라 서성이면 또 잃어버렸어라는 말이 먼저 나옵니다. 그런데 그 한마디가 그날 하루의 공기를 얼려버립니다. 이때 방법은 의외로 단순합니다. 말을 줄이는 대신 손을 먼저 내미는 것입니다. 여기 있을 것 같아요 하며 같이 찾아주면 다툼은 생길 틈이 없습니다. 또 하나는 마음이 뜨거울 때는 문자나 카톡을 바로 보내지 않는 것입니다. 글은 내 마음의 불을 그대로 옮겨 적기 쉽습니다. 물 한 잔을 마시고 한 번만 더 읽어보고 내가 이 문장을 들으면 어떤 기분이 들까를 생각한 다음 보내면 말이 부드러워집니다. 모임 단체방에서 오해가 생겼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바로 반박하기보다 제가 이렇게 들었는데 혹시 제 생각이 틀렸을까요? 라고 한 발 낮추어 말하면 대개 상대도 마음을 풀어줍니다. 바른 말은 상대를 위한 것 같지만 사실은 내 마음을 덜 태우는 방법입니다.
또 바른 말에는 듣는 말도 들어갑니다. 말은 입에서만 나오는 것이 아니라 귀에서도 시작됩니다. 누군가 하소연할 때 우리는 해결책부터 말하고 싶어집니다. 그렇게 하지 말고 이렇게 해라는 말이 먼저 나옵니다. 그런데 사실 대부분은 해결책보다 그랬구나라는 한마디를 먼저 듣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부처님은 상대를 바로 고치려 하지 말고 먼저 이해하라고 가르치십니다. 예를 들어 며느리가 퉁명스럽게 말했을 때 버릇이 없다라고 단정하면 내 마음이 바로 타오릅니다. 그러나 요즘 많이 지쳤나 보다라고 한 번만 해석을 바꾸면 불이 확 줄어듭니다. 또 친구가 모임에 늦었다고 투덜거릴 때도 왜 내가 늦어라고 쏘기보다 오느라 수고했네라고 말하면 분위기가 살아납니다. 이런 말은 상대를 위한 것 같지만 사실은 내 마음을 편하게 하는 말입니다. 그리고 말이 줄어든 자리에 생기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침묵의 여유입니다. 침묵은 냉기가 아니라 여유입니다. 마지막으로 말이 거칠어질 때는 대개 내가 힘들 때입니다. 그 사실을 인정하면 부끄럽지 않습니다. 내가 요즘 피곤해서 예민했네라고 말할 수 있는 용기가 곧 수행입니다. 사과는 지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다시 제자리로 돌리는 일입니다. 그렇게 한번 제자리로 돌아오면 다음에는 불이 덜 붙습니다. 버스 정류장에서 누가 새치기를 하더라도 바로 따지기 전에 제가 먼저 서 있었습니다 라고 차분하게 말하면 됩니다. 차분하게 말하는 순간 내 마음이 먼저 차분해집니다. 반대로 소리를 높이면 상대가 물러나도 내 마음은 이미 상처를 입습니다. 그래서 바른 말은 결국 나를 보호하는 말입니다. 넷째로 마음의 큰 불은 내가 옳다는 생각에서 시작될 때가 많습니다. 젊을 때는 논리로 이기는 것이 중요해 보였지만 나이가 들수록 평온이 더 소중합니다. 부처님은 아상이라는 말로 내 주장과 내 체면을 단단히 붙잡는 마음을 경계하십니다.
예를 들어 경로당에서 작은 의견 차이가 생겨도 내가 먼저 여기 있었어 라는 그런 방식이 싫어하며 서로 기가 세지면 결국 웃음이 사라집니다. 집에서도 비슷합니다. 텔레비전 채널 하나, 난방 온도 하나로도 내가 맞다가 부딪히면 괜히 하루가 피곤해집니다. 이럴 때 질문을 바꿔보시면 좋습니다. 내가 이기면 무엇을 얻나? 내가 져주면 무엇을 지키나라고 묻는 것입니다. 대부분 이겨도 얻는 것은 잠깐의 시원함이고 져주면 지키는 것은 관계와 내 평온입니다. 져준다는 것은 굴복이 아니라 선택입니다. 내가 평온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길에서 급하게 끼어드는 차를 보아도 브레이크를 밟는 사람이 결국 안전을 지키는 것과 같습니다. 내 마음의 안전을 위해 때로는 한 발 물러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물러난 자리에 남는 것은 허탈함이 아니라 내가 나를 지켜냈다는 든든함입니다. 이때 도움이 되는 비유가 있습니다. 부처님은 종종 뱀을 잘못 잡으면 손을 문다는 식으로 잡는 방식이 결과를 바꾼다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옳다는 마음으로 상대를 잡으면 결국 내 손이 물립니다. 내 마음이 먼저 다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논쟁이 시작될 때는 내용을 따지기 전에 마음을 먼저 보셔야 합니다. 지금 나는 사실을 말하고 있나 아니면 내 자존심을 지키고 있나라고 묻는 것입니다. 자존심을 지키려는 순간 말이 딱딱해지고 얼굴이 굳습니다. 그 굳은 얼굴을 보는 상대도 굳어집니다. 반대로 내가 틀릴 수도 있다는 여지를 남기면 대화가 부드러워집니다. 그럴 수도 있겠네요 라는 말 한마디가 내 마음의 불을 확 꺼줍니다. 그리고 이 말은 비굴한 말이 아닙니다. 오히려 가장 강한 말입니다. 내 마음을 내가 다룰 수 있다는 증거이기 때문입니다. 또 한 가지는 내가 옳다는 생각이 올라올 때 지금 이 일을 십 년 뒤에도 기억할까라고 묻는 것입니다. 대부분은 십 년 뒤에 기억조차 나지 않을 일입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지금 그 작은 일을 위해 하루를 태우곤 합니다. 그 사실을 알아차리면 마음이 스스로 한 단계 내려옵니다. 또 어르신들이 자주 겪는 것이 옛날에는 말이야라는 마음입니다.
그 말에는 경험에서 나온 지혜도 있지만 때로는 지금의 변화를 받아들이기 어려운 마음도 섞여 있습니다. 부처님은 집착을 놓으라고 하셨습니다. 과거의 방식에 집착하면 현재의 사람들과 자꾸 어긋납니다. 예를 들어 자녀가 육아 방식이 다르다고 해서 우리는 그렇게 안 했다라고만 하면 결국 서로 마음의 벽을 세웁니다. 그러나 요즘은 그런가 보다 하고 한 번만 열어주면 관계가 다시 흐릅니다. 옳고 그름을 가리는 것보다 함께 웃는 시간을 지키는 것이 더 큰 이익입니다. 다섯째로 부처님이 강조하신 것은 결국 자비입니다. 자비는 남에게만 주는 친절이 아니라 나 자신에게도 주는 따뜻함입니다. 우리는 스스로에게 너무 엄격합니다. 왜 나는 이것도 못하냐? 왜 나는 이렇게 늙었냐 하고 마음속으로 꾸짖습니다. 그런데 꾸짖는 목소리는 내 안에 불을 키웁니다. 반대로 그래도 오늘 여기까지 온 것만으로도 잘했다라고 말해주면 마음이 안정됩니다. 그 안정이 밖으로 흘러나가 가족과 이웃을 편하게 합니다. 연말이 되면 특히 지나간 일을 되짚으며 후회가 늘어납니다. 그때도 자비가 필요합니다. 부처님은 과거를 붙잡고 자신을 태우지 말라고 하십니다. 이미 지나간 것은 바꿀 수 없고 지금 할 수 있는 것은 오늘의 한 걸음뿐입니다. 그래서 하루를 마무리할 때 아주 작은 자비 연습을 해보시면 좋습니다. 잠자리에 들기 전에 오늘 고마웠던 것을 하나 떠올리는 것입니다. 밥 한 그릇이든 햇빛이든 누군가의 인사든 무엇이든 좋습니다. 다음으로 오늘 마음이 상했던 장면을 떠올리고 그때의 나에게 그럴만했다라고 말해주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누군가 미운 사람이 떠오르면 그 사람도 각자의 사정이 있다는 사실을 인정해주는 것입니다. 용서가 당장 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다만 미움의 불에 기름을 더 붓지 않겠다고 마음을 정하면 그 사람보다 내 마음이 먼저 가벼워집니다. 이것이 자비의 힘입니다. 자비 연습은 거창할 필요가 없습니다. 아침에 일어나 거울을 보며 오늘도 잘 부탁한다라고 나에게 인사해도 됩니다. 몸이 아픈 날에는 아픈데도 여기까지 왔다라고 칭찬해도 됩니다.
그리고 누군가에게 자비를 베풀 때도 큰 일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엘리베이터에서 추우시지요 한마디를 건네는 것, 경비 아저씨에게 고생 많으십니다라고 말하는 것, 이런 작은 말이 내 마음을 넓힙니다. 마음이 넓어지면 남의 말이 내 마음을 덜 찌릅니다. 그리고 자비는 결국 나에게 돌아옵니다. 내가 남을 조금 덜 미워하면 내 밤잠이 편해집니다. 내가 나를 조금 덜 꾸짖으면 내 하루가 환해집니다. 부처님이 말씀하신 해탈이란 멀리 있는 신비한 일이 아니라 이렇게 내 마음의 불길을 줄이고 평온을 늘리는 방향입니다. 연말에는 특히 사람을 만날 일도 많고 가족 일도 많습니다. 그럴수록 자비가 내 방패가 됩니다. 물론 자비가 쉽지는 않습니다. 어떤 사람은 생각만 해도 속이 뒤집힙니다. 그럴 때 억지로 착해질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한 가지 사실만 인정하면 됩니다. 그 사람도 편하지 않을 가능성이 크다는 사실입니다. 편한 사람은 남을 함부로 대하지 않습니다. 그러니 저 사람도 힘든가 보다라고 한 번만 생각해주면 내 마음의 불이 조금 식습니다. 그리고 자비는 거리를 두는 자비도 포함합니다. 상대가 계속 나를 힘들게 한다면 연락을 줄이고 만남을 줄이는 것도 자비입니다. 내 마음을 지키는 것이 먼저입니다. 내 마음을 지켜야 그 다음에 남을 도울 힘도 생깁니다. 이것이 부처님이 말한 중도의 길입니다. 마지막으로 자비는 감사와 붙어 있습니다. 감사가 많아지면 불평이 줄어듭니다. 불평이 줄어들면 마음이 조용해집니다. 조용해진 마음에서 나오는 한마디는 내 얼굴을 부드럽게 만들고 주변의 공기를 따뜻하게 만듭니다. 부처님을 떠올린다는 것은 바로 이런 방향으로 내 하루를 한 번 더 돌려놓는 일입니다. 이 다섯 가지를 한마디로 묶으면 불이 날 때 밖으로 나오는 길입니다. 누가 불을 냈는지 따지기 전에 내 마음을 먼저 살피는 길입니다. 현실에서 가장 자주 쓰이는 순간을 떠올려 보시면 좋습니다. 예를 들어 가족 모임에서 말이 섭섭하게 들릴 때 그 자리에 바로 반응하지 않고 잠깐 물을 마시는 것입니다.
지금 내 마음이 뜨겁다라고 알아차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기대를 한 칸 내려놓는 것입니다. 이 사람은 이런 방식으로 표현하는구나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말은 짧게 하고 듣는 시간을 늘리는 것입니다. 옳고 그름을 가리기보다 관계와 평온을 지키는 쪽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나에게도 자비를 주는 것입니다. 이런 선택이 쌓이면 내 인생이 달라집니다. 거창한 깨달음이 아니라 내 하루가 편해집니다. 또 한 가지 연말에 특히 도움이 되는 마음 정리법이 있습니다. 잠들기 전 오늘 하루를 영화처럼 돌려보는 것입니다. 잘한 장면이 하나라도 있으면 그 장면을 오래 붙잡아 주셔야 합니다. 우리는 나쁜 장면만 확대해서 기억하는 버릇이 있습니다. 부처님은 괴로움이 마음의 습관에서 커진다고 보셨습니다. 습관은 바꿀 수 있습니다. 오늘 잘한 장면을 붙잡는 습관을 들이면 내 마음이 스스로를 지지해 줍니다. 그리고 내일 아침에 일어났을 때 오늘은 어제보다 한 번 더 천천히 말하겠습니다 라고 다짐하면 됩니다. 이런 다짐은 내 마음을 때리는 채찍이 아니라 내 마음을 돌보는 약속입니다. 혹시 지금 마음에 오래된 서운함이 남아있다면 그 서운함을 억지로 없애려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그저 오래된 서운함이 아직도 있구나라고 인정해 주시면 됩니다. 인정은 불을 끄는 첫 물입니다. 그 다음에는 서운함이 내 삶 전체를 지배하지 못하도록 작은 일상을 채우면 됩니다. 따뜻한 햇빛을 받으며 걷는 시간, 손을 움직여 반찬을 만드는 시간, 라디오를 들으며 웃는 시간, 이런 평범한 순간들이 마음의 집을 다시 단단하게 지켜줍니다. 새해가 다가오면 우리는 또 계획을 세웁니다. 운동을 하겠다, 식단을 바꾸겠다, 여행을 가겠다라고 말입니다. 그런데 그 어떤 계획보다 먼저 필요한 계획이 있습니다. 내 마음이 불붙을 때 그 불을 키우지 않겠다는 계획입니다. 부처님을 떠올리는 순간이 바로 그 계획의 시작입니다. 밖에서 나를 흔드는 일이 있어도 내 안에서 나를 흔들지 않겠다고 정하는 것입니다.
그 한 번의 선택이 오늘을 내 편으로 만듭니다. 그리고 마음이 복잡할 때는 손을 모아 잠깐 합장해 보셔도 됩니다. 종교를 떠나 손을 모으는 자세는 마음을 모으는 자세가 됩니다. 지금 이 마음이 조용해지기를 바랍니다 라고 한 번만 빌어도 마음이 스스로 정돈됩니다. 또 하나 기억하실 점이 있습니다. 마음이 힘들 때 혼자만 참으려고 하면 불이 더 커집니다. 가까운 친구 한 분에게 요즘 내가 좀 예민하네라고 털어놓는 것도 수행입니다. 말로 꺼내면 마음이 밖으로 나와 숨을 쉽니다. 필요하면 상담이나 진료를 받는 것도 부처님 가르침과 어긋나지 않습니다. 내 마음을 돌보는 것이 곧 지혜입니다. 오늘 이야기를 다시 한 번만 정리해 보겠습니다. 마음이 불붙을 때는 먼저 몸에서 연기를 찾고 숨을 고르며 한 걸음 물러나셔야 합니다. 그 다음 기대를 조금 내려놓고 말은 부드럽게 듣는 시간을 더 늘리셔야 합니다. 옳고 그름보다 평온을 선택하고 마지막에는 나에게도 따뜻하게 말해주셔야 합니다. 부처님을 따른다는 것은 멀리 산에 들어가는 일이 아니라 지금 이 자리에서 내 마음을 덜 태우는 선택을 하는 일입니다. 오늘 밤 잠들기 전 수고했다 한마디를 나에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 한마디가 내일의 마음을 조용하게 만들어줍니다. 창밖의 겨울 공기가 차가워도 마음에는 따뜻한 방 한 칸을 남겨두셔야 합니다. 그 방에는 미움과 후회를 들이지 말고 감사와 자비를 들이시면 됩니다. 올해가 어떠했든 지금 이 순간부터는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부처님은 늘 지금 여기를 말씀하십니다. 지금 여기에서 한번 숨을 고르고 오늘 하루를 놓아주시기 바랍니다.